미결 수용자로 구치소에 있었대요. 아, 이 사람은 미결이라는 건 아직 형이 확정이 안 된 거예요. 그런데 재판 단계에서 뭔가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이 돼서 미리 감옥에 보내진 사람이죠. 어쨌든 구치소는 이제 형벌이 확정되기 전에 가는 중간 단계의 감옥인데요. 어쨌든 감옥이에요. 그래서 갑이 구치소의 종교 행사에 참석하고 싶었는데 구치소장이 이를 금지했대요. 아니, 범죄자로 의심받으시는 분이 종교 행사는 안 됩니다. 그래서 갑이 너무 슬픈 거죠. 아니, 내가 지금 재판을 받고 있긴 하지만 아직 나에 대한 형이 확정된 것도 아닌데 종교의 자유 침해다 이건. 나도 예배 볼 권리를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헌법재판소는 이 방법은 적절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안전유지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은 맞지만 필요 최소한의 조치였다고 보기 어렵다. 공익이 갑의 불이익보다 더 크다고 단정할 수 없다. 이 종교의 자유를 아예 얘를 박탈시켜서 우리가 안전을 확보하는 건 맞지만 그에 비해서 이 갑이 받는 고통이 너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인용했대요. 인용이라는 건 이 구치소장의 이 금지를 취소하는 거죠. 금지가 취소되면 허용이 되겠죠. 인용은 갑의 요청을 들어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음, 옳지 않은 걸 보면요. 일 번. 갑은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했다. 맞아요. 내 권리를 구제해달라. 내 종교의 자유라는 권리를 회복시켜달라. 라는 유형의 헌법소원 심판이죠. 이 번. 구치소장의 적극적인 행사가 심판 대상이다. 구치소장이 불허 조치라는 적극적인 공권력의 행사를 한 거죠. 어, 너 하지 마! 종교하지 마! 라는 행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심판 대상이 맞아요. 삼 번. 헌재는 구치소장의 행사 참여 불허 조치는 적합한 수단이라고 판단했다. 방법은 적절했다고 봤죠. 수단이랑 방법은 동일한 말이에요. 어, 방법까지는 괜찮았어 라고 봤어요. 그런데 사 번. 헌재는 구치소장의 행사 참석 불허 조치보다 침해가 적은 방법이 없었다고 판단했다. 침해가 적은 방법. 그런데 필요 최소한의 조치라고는 보기 어렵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더 다른 방법을 얘가 찾을 수 있었다는 거죠. 얘의 기본권을 아예 너 금지 이것보다는 어, 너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뭐 한 삼십 분 정도는 할래? 이렇게는 해줄 수 있었는데 이게 귀찮으니까 그냥 너 하지 마. 구치소에 있는 사람 그냥 예배 다 보지 마. 이렇게 좀 대충 결정한 게 잘못이었다고 본 거죠. 그래서 더 침해가 적은 방법이 있을 수 있었다고 판단한 거죠.
그 다음 오 번. 위 결정에 대해 피청구인인 구체적사항은 재항고할 수 없다. 맞아요. 헌재 결정은 그걸로 그냥 끝이에요. 거기에 대해 불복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